안녕하세요. 하우매니예요. 오늘은 나박 물김치를 담글 거거든요. 한국은 이제 김치 종류가 많은데 이제 겨울에는 동치미를 먹고 이제 이맘때는 동치미가 없어서 이제 물김치 하나 했으면 할 때 이제 나박김치를 하는데요. 배추하고 무가 이제 기본으로 들어간 김치인데 뭐 하얗게 담그던 뭐 고춧가루 물들여서 조금 빨갛게 담그던 그거는 선택적으로 하시는 거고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기본이 되는 여름 물김치, 나박김치 담가 볼게요. 그런데 오늘 좀 특별한 재료가 돌나물이라고 아실지 모르는데 돈나물이라고도 하고 돌나물이라고도 하는데요. 이렇게 봄에 이렇게 올라오는 나물이에요. 그래서 제가 결혼을 했을 때 어, 시댁에서 이렇게 돌나물을 이렇게 띄운 물김치를 주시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스무 살 넘어서 알게 된 돌나물인데요. 신랑이 요거를 <laughs> 예, 여기 집 주변에서 뜯어왔더라고요. 돌나물 물김치 해달라고. 그러니까 봄하고 잘 어울리는 돌나물 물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돌나물은요, 어, 다듬는데 이게 이렇게 똑똑 끊어서 얘를 따거든요. 그러면 누런 잎 떼내고 요 끝에 부분 또 따낸 자리 있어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 다 다듬어서 씻어서 했는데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갖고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얘가 좀 물에 약해요. 그래서 미리 막 씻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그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기 전에 바로 씻어서 이제 물기 없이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돌나물 준비했고요. 자, 일단은 무하고 배추를 이제 줄일 할 건데요. 제가 이렇게 미리 썰어봤어요. 혹시 겨울무가 바람이 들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잘라봐서 이렇게 하얗게 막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바람이 든 거거든요. 제가 바람 들었나 확인하느라고 미리 잘라봤더니 괜찮아요. 그래서 일단은 무부터 썰어서 절일 건데요. 나박김치가 나박나박 썰었다고 해서 나박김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원하는 크기로 네모나게 나박나박 이렇게 썰어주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무를 썰어서 준비를 했는데요. 무는 좀 살짝 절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 스푼 정도의 소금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살짝 절여 놓으면 수분이 나오면서 이제 꼬들꼬들하게 절여지거든요. 이렇게 한 켠에 무 이렇게 절여 놓고요. 배추는 안 절이고 그냥 바로 하려고요. 배추 그냥 아삭아삭하게 드실 수 있게 절이지 않고 이렇게 바로 넣을 건데, 이렇게 벌려서 여기 이쪽을 이렇게 따서 그러면 이파리가 낱낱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길이가 맞아야 되니까 그냥 이렇게 썰어서 무하고 비슷한 크기로 또 이렇게 작은 것들은 밀어내고 또 이렇게 썰어서 이것도 아까 무하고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써는 거예요. 썰으면 또 너무 클 것 같아요. 그러면 또 갈라서 또 이렇게 아까 무하고 비슷한 크기로 이렇게 또 썰어서 준비를 해요. 네, 쪽파 이렇게 준비를 해서요. 써는데 얘가 이렇게 머리가 큰 게 있어요. 머리가 큰 거는 이렇게 살짝 가르고 숟가락으로 이렇게 떴을 때 전체적인 재료들이 다 숟가락 위에 올라올 수 있게 이렇게 해서 쪽파도 김치통에 바로 넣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저는 좀 이렇게 어, 고추를 넣어서 좀 붉은 김치를 할 거라 어, 빨간 고추는 준비를 안 했어요. 근데 매콤하게 하고 싶으면 이 청양고추를 넣는데, 청양고추의 매운맛만 우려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갈라서 그냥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 청양고추가 씹히는 것도 괜찮다 하면은요, 그 송송송송 썰어서 넣으셔도 되거든요. 저는 이 고추 매운맛은 우러나는 건 좋은데 얘가 씹히는 건 싫더라고요. 너무 매워서. 그래서 이렇게 갈라서 이렇게만 넣을게요. 또 색깔로 또 당근 넣고 싶으시면은요, 당근도 무하고 이제 비슷한 크기로 써는데 이렇게 모양이 딱 안 잡히잖아요. 그러면은 가장자리 이렇게 잘라내고 이렇게 이렇게 또 잘라내면은 또 사각 모양이 나오고 가장자리도 거의 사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당근도 넣어서 준비를 했고요. 이제 제가 오늘 여기 넣을 배, 사과, 양파 얘네들이 지금 단맛을 좀 내주는 애들이고요. 지금 마늘도 준비를 했어요. 그런데 어, 고추는 붉은 홍고추 쓰셔도 되는데 저는 마른 고추가 있어서 이렇게 불려놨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정도만 이렇게 불리면은 얘가 살이 이제 불어나요. 그래서 오늘은 얘를 다 넣고서 갈을 거예요. 그래서 붉은 고추 불려놓은 거 한 다섯 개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붉은 고추 불려놓은 거, 또 양파도 양파즙을 쓸 건데 양파즙 요만큼 내기 나쁘니까 얘도 다 썰어서 같이 갈을 거예요. 그리고 사과도 넣을, 넣고 싶은데 이제 갈아서 넣을 거라 이렇게 씨 부분만 빼고 사과즙만 낸다 생각하고 이렇게, 그리고 마늘도 다 넣었어요. 배도 이렇게 또각또각 썰어서, 오늘 액젓을 안 넣고 이렇게 다시 육수를 만들어서 식힌 거를 넣을 건데요. 여기 멸치, 다시마, 또 펴고 이렇게 들어있는 다시백이에요. 제가 이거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서 이렇게 끓여서 식혀놨거든요. 그래서 오늘 얘가 어, 액젓 안 넣는 대신 맛을 조금 책임지는 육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오백 밀리리터의 육수를 여기다 넣고 같이 갈아요. 이 국물만 쓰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면포 준비해서 이렇게 이렇게 쏟는데요. 양념 재료 다 갈은 거를 주머니에 이렇게 넣어서 이제 짜줄 거예요. 그러면은 깨끗한 국물만 싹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옮겨서, 음, 아까 무 절여놓은 게 이렇게 어느 정도 숨이 죽었어요. 얘를 또 한번 헹궈 올게요. 헹궈서 물기를 빼왔거든요. 얘네들도 무도 다 넣어요. 이 리터의 물을 다 부으세요. 물이 이 리터가 들어갔고요. 오백 밀리리터의 육수가 들어갔어요. 양념 갈면서 오백 밀리리터의 육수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삼 리터의 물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물의 전체 양은 지금 삼 리터인 거예요. 여기 따로 따라 놓은 것까지 삼 리터인데 이 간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 퍼센트를 소금을 잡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삼 리터에 이 퍼센트면은 육십 그램이잖아요. 그러면 저울이나 계량 스푼으로 소금을 이제 육십 그램을 계량을 해서 넣어요. 예, 이렇게 해서 육십 그램을 계량을 했거든요. 이제 잘 녹여서 여기에 붓기만 하면 돼요. 그러면은 간이 딱 맞거든요. 저어주면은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간이 맞거든요. 설탕을 한 큰술 넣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오늘 배, 양파, 사과 이렇게 많이 갈아 들어가서 더 이상 단 거는 넣지 않을 거거든요. 단 게 좋다 그러면은 여기 설탕 한 큰술 넣으셔도 좋아요. 오늘 하얀 나박김치 아니고 약간 붉은빛이 도는 나박김치예요. 그래서 아까 양념들 갈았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이렇게 짜면은 아까 고추, 마른 고추 불려서 같이 갈아 들어가서 약간 붉은 빛도 나오고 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마늘이나 생강 이런 양념들을 바로 넣으면은 맑은 느낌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다가 또 이렇게 이렇게 담가서 이렇게, 이렇게 짜도 되고요. 이렇게 조금 더 우러났으면 좋겠다 하면은 한 켠에 이렇게 놓고 나중에 짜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다 해놓으시고 이 돌나물을 살짝 띄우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 드실 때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살짝만 이렇게 잠기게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돌나물 물김치가 이제 완성이거든요. 숙성시켜서 냉장고에 넣었다가 드시면 좋거든요. 네, 오늘은 하우매니의 돌나물 나박김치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봄이라 돌나물 띄워서 물김치 만드는 것도 상큼하고 좋거든요. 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